오? 오? 야, 이게 왜 만렙이지? 쓸샵을 많이 강화한 이유가 크뎀이 증가할 것 같아서 그런 거라고. 안녕하십니까, 메린이 중독자 김제국입니다. 아이템 버닝 때 시작한 메린이신데 269렙 찍고 뭘 해야 할지, 또 도전자의 장비가 사라지면 어떻게 할지 고민이라 하시는데요. 간단하게 살펴봅시다. 269레벨 아란 들어가 보겠습니다. 유니온은 2505입니다. 링크는 이렇게 착용하셨습니다. 아마 이게 최적의 세팅인 것 같아요. 야, 사냥을 하겠다는 열정이 보입니다. 오? 오? 야, 이게 왜 만렙이지? 이런 것도 좀 올리시는데 그런 것보다는 나머지도 잘하긴 했는데 잘했으니까 찍었겠지? 코잼이 너무 남아돌아서 그렇다고 차라리 블링크로 갔어야 돼요. 공격력 마력 증가가 달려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고작 6인데 1 업할 때마다 공마가 1씩 증가해요. 아 하시는데 쓸샵을 많이 강화한 이유가 크뎀이 증가할 것 같아서 그런 거라고. 아, 들어오기 잘했네. 이거 강화해도 똑같아요. 울으시는데 야, 공마가 좋겠어? 올스테이 좋겠어? 그 다음에 이거 할 생각이었으면은 메이플 여신의 축복도 업했어야 돼요. 뭐 6차도 나쁘지 않게 한 것 같습니다. 아, 여러만 두셨구나. 메인템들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1레벨이 효율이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좀 더 높여주는 게 좋아 보입니다. 시드링 공부도 좀 하시네. 아, 생각보다 템이 제가 지금까지 봤던 메린이 중에는 상당히 좋은 편 같아요. 하루에 2시간은 무조건 하신다고. 오야, 심볼도 꾸준히 강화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전투력 1541만입니다. 큰 문제는 없어 보이긴 하는데 공격력을 10까지 가진 않을 거예요. 여기 좀 빼가지고 다른 데 쓰는 게 좀 더 좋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고민이 한 3가지 정도 있다고 하시는데 아케인 방어구 4셋 직작 중이고 50억 근처 무기만 사먹으려고 하는데 잘하고 있는 건가요? 직작 준비 중이라고요. 오, 유잠도 질러서 15%를 띄우셨네. 우와! 야, 오케이 했어. 상태가 안 좋으면은 당장 멈춰라고 하려 했는데 운이 너무 좋았다고. 야, 운캐야 이 정도면. 아, 제가 웬만하면은 직작을 하지 말라고 하는데 델캐면은 나보다 세팅 잘했다고? 그러니까 인정. 돈을 별로 안 쓰셨나요? 돈을 안 질렀다고? 야, 뭐야? 야, 21%, 21%, 15%? 이건 아직 건들지 않았는데 미친. 일단 가위 횟수가 10이니까 내가 착용해서 한 거야 이거. 일단 이 세 개 안에서는 너무, 야, 아래템들 공격을 10만 띄워서 좀 써도 될 정도라고 생각을 해. 이 계정 주인분의 상황에서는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의 운빨이면은 이것도 한번 도전해 보시죠. 사색 직작 준비 중이라고 하시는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대신에 이게 아무리 초심자의 행운이어도 저 같은 경우는 직작을 권장드리진 않거든요. 계획한 대로 이 4개는 그냥 끝내세요.
무기는 구매하신다 했으니까 구매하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나쁜 선택 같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랑 약속은 하나에 이 4개만 만들고 집작을 하면 막 도파민이 나오는 게 아닌 이상 나머지는 그냥 구매 준비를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50억 근처에 무기만 살짝 한번 봐볼까? 열정적인 분이시니까 하는 말이야. 조금 어정쩡한 걸 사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좀 후회할 확률이 있어요. 맞습니다. 50억 근처는 레유거나 잠재가 이상해서 레유 최소 4줄에서 5줄 그 정도의 아이템은 좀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조금 어정쩡하면 그냥 사지 말고 좀 더 돈을 보태서 조금 더 좋은 걸 사던지 아니면 본인이 원하는 매물이 나오면 사세요. 무기 사려고 열심히 돈 버는 중인데 하나씩 부족한 부위가 보여서 계속 바꾸게 됩니다. 그거는 어쩔 수 없어. 왜냐하면 인간의 욕심이야. 막 바꾸고 싶으면 막 바꿔지는데 이게 한 가지 조언을 해드리자면은 일단은 이게 사라지려고 하잖아요. 다른 데는 좀 내려놓고 그래도 무기에 집중을 해야죠. 근데 어쩔 수 없는 거야. 그게 나도 그래요. 내가 봤을 때 지금은 기를 모아야 돼. 그 화를 내줄게. 야, 이 녀석아, 무기 바꿀 생각을 해줘. 이 녀석이 지금 다른 걸 살 생각을 해? 아! 이 정도면 좀 조언이 됐나요? 이 땅의 조언이라고? 엠블 보조무기 유니크 최고급인 것 같은데 레전더리는 언제쯤 보내야 할까요? 보조무기는 카르마도 못 써서 더 걱정이 되네요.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레전더리는 빨리 가면 빨리 갈수록 좋긴 하죠. 근데 현재 옵션이 좀 마음에 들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현재는 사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조부터 얘기를 하고 갈게요. 본인이 여기서 극락을 보셨잖아요. 이거 지르면 돈 존나 들겠지. 여기다 지를 생각 하지 마시고요. 지금도 나름대로 쓸만한 옵션 같긴 해. 나중에 일이야, 나중에 일. 나중에 사. 내 말 믿어. 그냥 돈 벌어서 사세요. 그게 최고의 선택지야. 카르마도 못 써서 걱정이다. 안 쓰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무기랑 보조는 어느 정도 틀이 잡혔지. 아, 이래도 내가 조금 더 스펙이 좀 딸리는 것 같아. 그때 엠블렘을 레전더리 가세요. 마지막 질문. 아, 벌써 마지막 질문이야. 아, 예. 마지막 질문 하셔도 됩니다. 여명 3셋을 해버렸는데 보스 장신구 여명 성능건 비율이 어느 정도인가요? 여명 4셋을 가도 되나요? 3여명을 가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4여명을 좀 채우면 더 좋지 않을까요? 보통은 한 7보장이 2여명 정도 유지하다가 보장을 깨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이미 3여명을 가버리셨고, 그럼 무기 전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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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붙여놨어. 아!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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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 녀석이 너 다른 거 사면은 나한테 지금 bind 맞을 준비해라. 포람으로 대가리 깨버린다. 아, 그거 너무 너무 말이 세고. 무기 무기 그래, 무기 무기 외치시는데 무기 사세요. 무기 후순위로 밀어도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번 열심히 하고 계시는 분 한번 들어와 보았는데 해방 이상까지 달려가 봅시다.